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할머니, 이 동네에 몇 년 사셨어요?
저 원래 동대문구에 살았는데요. 언니가 이 동네 살면서 성북이 너무 살기 좋다고 하도 오라고 졸라싸서 아마 이천삼 년도에 왔으니까 한 이십 년 가까이 됐죠. 네.
할머니, 이 동네에 옛날 비해 어떤 곳이 달라졌, 달라졌어요?
아주 옛날은 저는 모르겠고요. 지금 한 이십 년 됐으니까 그때 이사 올 때만 해도 동네가 그냥 저택들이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그 저택들 담장 너머로 예쁜 꽃들이 너무 예뻐서 막 감탄을 하고 다녔거든요. 그런데 지금 그 집을 한 채 뜯고 나면은 다세대 주택이 들어와요. 빌라라든가. 그래가지고 지금은 다닥다닥 붙어 사는데 그렇게 사람이 많이 살아도 이웃도 모르고 살잖아요. 그게 좀 안타깝습니다.
음. 아, 그랬군요.
네.
동네에 얽힌 기억이, 추억이 많을 것 같아요.
네. 네, 얼마 안 살았지만 제가 육십 살까지는 아이들 키우느라고 정신없이 집안 살림만 했잖아요. 이제 내 시간을 좀 가져야 되겠다. 그러고 나서 이제 활동을 하고 싶었는데 봉사활동도 하고 스포츠 댄스 동아리라든가 노래교실도 가고 어떻게 나중에 이제 여기 성북구를 알다 보니까 와, 너무 좋은 동네를 몰랐어요. 유적지도 너무 많고 예술가들도 많고 살기 좋은 동네가 성북이었어요. 그런데다가 아, 내가 이제 그때 뭘 배워야 되겠다 싶은데 성북구에 대학이 여덟 개가 있어요. 그런데 그 대학마다 여름방학, 겨울방학 때 정보화 교육을 시켜요. 엑셀이라든가 파워포인트 또 아무튼 여러 가지 다양하게 시키는데 그 교육을 하나도 빠지지 않고 다 들었어요.
와우, 할머니 정말 대단한 사람이에요.
네.
그러면 할머니가 네. 지금 평소에 유튜브에서 이렇게 성북 정보나 아니면 뭐 소식 이렇게 하고 계시잖아요. 네. 문화도시 들은 적이 있으세요?
문화도시라고 말은 들었는데 구체적으로는 잘 몰, 저한테 물어보면 제가 대답을 못해요. <laughs> 아, 마음속으로는 아, 이게 문화도시구나 하는 걸 아는데 이게 남한테 설명해 주기는 할머니가 돼서 잘 몰라요.
아, 문화도시가 되면 우리 지금 활동하는 거 더 많아질 수도 있고, 그리고 배우고 싶은 거 쉽게 더 배울 수 있고 그런 공간이 많이 생겨요.
예. 오. 아.
그리고 행사도 어마어마 많이 맨날 맨날 할 거예요. 그 성북구 더 깨끗해질 거야. 쓰레기 같은 것도 정리하고 그런 문화도시예요.
와. 오, 그러면 아셀양 여기서 더 재밌게 오랫동안 살 수 있겠네요?
네, 맞아요. 제가 문화도시니까요. 그래서 저 같은 외국인들 할머니랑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 수 있네요.
예. 아우, 너무 좋아요.
오래오래 사세요.
네.